변독의 재발견 시리즈 서른 번째, 암, 암만해도 못고치는 병인가? 오늘은 중편을 알아보겠습니다. 육 개월마다 건강 진단을 받았던 지인이 어느 날 폐암 말기 진단을 받고 오 개월이 못 되어서 세상과 이별을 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인체는 암이 뼛속에 잠복되어 있을 때에는 징후를 느끼지 못하다가 뼈 밖으로 나와야 그때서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보통 암이 뼛속에 잠복하고 있는 시기가 십오 년에서 이십 년이 되어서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멀쩡했던 분이 어느 날 청천벽력 같은 선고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 뼈를 잘 다스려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암을 경험한 많은 분들의 골반 상태를 살펴보면 하나같이 골반의 뼈 상태가 솟아있고 울퉁불퉁한 공통점을 갖고 있습니다. 꼬리뼈를 포함한 천골의 모습이 위로 솟아올라 소위 솥뚜껑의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또한 허리뼈가 구슬을 일렬 종대로 세워놓은 것처럼 솟아있어서 요추와 흉추를 타고 가는 기운이 흘러가지 못하게 돼서 꽉 막힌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앞쪽인 오장육부로 흘러가는 기운이 막혀서 위암, 유방암, 폐암, 췌장암, 간암 등 각종 장기의 이상이 생기게 됩니다. 흔히 병이 나타나면 해당 부위에 칼을 대서 없애는 데 주력을 하고 있지만 그 원인이 어디서나 시작되는지는 간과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재발이 되어도 또 속수무책이 되는 악순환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생활 속에서 어떻게 해야 암의 공포에서 해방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암 공포에서 해방되기 위한 첫 걸음은 항문 청소부터 시작이 되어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 제일 더러운 곳이 바로 인간의 항문입니다. 인간만큼 여러 가지 음식을 먹는 동물도 없습니다. 거기다가 기름진 음식을 먹어대니 냄새가 더 썩습니다. 예로부터 당뇨병은 부자병이라고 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의 경우 제대로 먹지 못하고 사는 분에게 당뇨병이 걸린 적이 없습니다. 반대로 식도락을 즐기거나 먹는 것이 넘치는 부자들에게 당뇨가 찾아옵니다.
시장기와 관계없이 입맛 좋은 곳만 찾아가 즐기니 몸 안이 당해낼 재간이 없게 됩니다. 게다가 이미 들어간 음식이 소화도 되지 않았는데 거기다 과식을 하게 되고 또 여러가지 다식을 즐기니 몸은 스스로 죽이는 꼴입니다. 한두 시간 전에 음식을 먹었는데 곧바로 다른 음식을 먹게 되면 인간의 두뇌는 이미 들어가 있는 음식물을 소화하기를 멈추고 새로 들어온 음식을 위해 일하게 되어 당연히 먼저 들어간 음식은 미처 소화가 되지 못해서 아랫배에 그득하게 잠겨서 소위 뱃살의 원흉이 됩니다. 위장은 항상 일정 시간 동안 비워놓아야 인체가 정상적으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항문 청소를 끝낸 후에는 아랫배, 즉 똥배 속의 대변의 기운을 없애줘야 합니다. 인간은 나이가 들며 체내 전기, 즉 혈기가 모자라서 배변이 제대로 안 되어서 항문이 열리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항문 내 압력이 점점 떨어져서 배변의 양이 줄어듭니다. 결국 항문 내 남아있는 다량의 변은 맹독으로 변해서 이것이 직장과 대장을 거쳐 소위 똥배를 만들고 직장과 대장의 용종, 즉 폴립을 만들어서 향후 이것이 암덩어리가 됩니다. 폴립을 제거한 경우 이, 삼 년에, 삼 년 내에 다시 생겨서 수술을 반복하는 경우가 많은데 바로 항문 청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항문 내 독소가 직장 대장으로 계속해서 공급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똥배는 등판의 갈비뼈와 흉추를 컨트롤해서 뼈가 솟게 만듭니다. 이렇게 뼈가 솟게 되면 감싸고 있는 근육을 딱딱하게 만들어서 혈류와 기운의 소통을 막아서 암을 초래하게 됩니다. 마치 문어가 빨판을 뻗, 뻗어서 바위에 달라붙어 있는 모습처럼 뱃속 변독 기운이 등판과 목 뒤까지 거미줄처럼 뻗어서 잡아당기고 있는 형국입니다. 이렇다 보니 등이 앞쪽으로 오그라들고 당겨지면서 딱딱해집니다. 앞쪽 오장육부가 고장이 난 사람은 반드시 몸의 뒤쪽인 골반과 등판을 먼저 고쳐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유방암의 경우를 들어보겠습니다. 남자도 유방암이 있습니다. 흔히 가슴에 문제가 있는 것으로 알지만 사실 가슴 및 갈비뼈가 문제입니다.
가슴이 탄력이 있는 사람은 유방암이 없습니다. 탄력이 떨어졌다 하면 갈비뼈가 상해 있는 것입니다. 가슴을 손으로 들어 올리고 미라클 터치로 뼈를 눌러서 약간의 통증이 있으면서 시원하면 정상입니다. 통증이 너무 심하면 갈비뼈가 썩고 있는 것입니다. 멍울이 있는 사람은 더 통증을 느낍니다. 침봉으로 눌러주고 문질러주면 갈빗대에 붙어있던 암세포가 전부 떨어져 나가서 소변과 대변으로 나오게 됩니다. 흔히 두개골을 누르면 탄 냄새가 나고 목은 김치 냄새가 나고 골반을 누르면 온갖 변 냄새가 터져 나옵니다. 방구를 꾸면 시원하듯이 바로 뼛속 산화철인 이 냄새를 뽑아내야 합니다. 뼈는 독소가 들어차면 살기 위한 자구책으로 위로 솟게 됩니다. 문제는 솟은 뼈가 근육과 신경의 흐름을 막아서 병을 만들어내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뼈가 좋아져야 온몸이 살아나게 됩니다. 다음은 암 공포에서 해방되기 위해서 평소 어떻게 미라클 터치를 사용해야 되는지 실제 사례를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